안녕하세요, 멍멍이입니다. 오늘은 찍을 영상은 독일 의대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독일 입시에 관련된 영상은 아니고 독일 의대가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가는지, 입학하시기 전에 이제 독일 의대나 치대에 관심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이 영상을 찍게 됐어요. 독일 의대는 우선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Staatsexamen하고 Modellstudiengang이 있어요. Staatsexamen 한국이랑 똑같이 예과와 본과로 나눠지고요. 그리고 예과는 1학기부터 4학기까지, 그러니까 예과 1학년, 2학년, 본과는 이제 5학기부터 10학기까지, 본과 1학년부터 3학년까지, 그리고 이제 본과 4학년 때는 인턴을 하기 때문에 제외해야 할 거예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과가 끝나고 나서 4년 끝나고 나서 인턴을 하는데, 독일은 본과 3학년이 끝나면은 인턴을 1년 하고 졸업을 하게 됩니다. 우선 Staatsexamen은 한국과 거의 같은 시스템인데 다른 점이 하나가 있는데, 예과 때 해부학, 골학을 먼저 배우고요. 그리고 이제 예과 1학기부터 4학기 되는 과목들을 쭉 나열해 볼게요. 조직학, 생화학, 생리학, 해부학, 물리학, 생물학, 화학, 의학용어, 심리학, 사회학 이 정도 있는데, 해부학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양이 많기 때문에 3학기나 4학기에 걸쳐서 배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과는 아시다시피 일반의학, 마취학, 외과학, 피부학, 진짜 여러 과목의 과들을 배우는 거라 익히 다 아실 테고요. 리스트는 한번 적어 드릴게요. 이런 대학이 사실은 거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유명한 대학교 중에서 하이델베르크 대학교도 있고 뮌chen 대학교도 있고 마인츠 대학교, 유시민 박사님이 나오신 곳이죠. 그리고 한국 교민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는 프랑크푸르트 대학교에도 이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어요. 이 시스템은 이론과 실습을 이렇게 딱딱 나눠져 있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긴 하지만 1학기 때부터 4학기 때까지 내가 왜 이거를 배우는지 잘 모르는 경우가 좀 많아요. 왜냐면 이제 이론상으로 배우기 때문에 환자한테 어떻게 이것을 적용해야 되는지 잘 몰라요. 이게 좀 아쉽긴 해요. 1학기부터 4학기 때까지는 외우는 게 좀 일상다반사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2020년에 마스터 플랜 2020이라는 게 있는데, 1학기 때부터 실습과 이론을 동시에 배우자는 모티브가 있어가지고 몇 군데 대학교에서 이 시스템을 도입하기 시작했어요. 이 대학교 리스트가 있는데, 베를린 대학교, 이제 샤리테 의대가 그렇고, 이제 제가 다니는 함부르크 대학교, 쾰른, 그 외에 한 10군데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대학교가 사립대학교가 하나 있는데 비텐헤르게, 여기는 독일 대학교랑 다르게 이제 사립대학교라서 등록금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의대를 고려하시는 분들께는 이제 비테네어데케가 대안일 수도 있는 게 지원율이 다른 국립대학교보다 조금 낮아요. 왜냐면 이제 등록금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감당할 여력이 있는 사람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한국보다 비싸진 않고 한국보다 좀 저렴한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다니는 대학교에서는 Modellstudiengang이라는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는데, 아까 얘기했다시피 이제 이론과 실습을 동시에 배우는 시스템입니다. 우선은 예를 들어서 정형외과 수업을 한 다음에 오후에는 이제 실습하거나 그 다음날에 실습을 하는 경우고요. 거기서 두 가지 수업이 있는데 이거를 잠깐 소개해 보려고 해요. UAK라는 게 있는데 이게 줄임말이고요. Unterricht am Krankenbett. 수업이 병동에서 이제 시행이 되고 컨택을 통해서 환자들을 진찰하거나 배웠던 것을 응용하는 시스템이고, 처음에는 이제 병동에 가서 환자들이랑 얘기한 다음에 환자들이 무슨 병을 가지고 있는지 그거를 체크하고요. 그걸 체크한 다음에 아, 이 환자는 무슨 병에 걸려 있겠구나, 이거를 체크한 다음에 이제 의사들한테 얘기해주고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의사들이 피드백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업이 조금 더 진행됐으면 진찰을 해서 환자가 정말 그 병을 가지고 있는지 체크를 다시 할 수 있고요. 사실 그런 것도 좋긴 하지만 환자들이랑 대화를 하면서 이 병에 대한 상황을 좀 더 알 수 있어서 좋고요. 나중에 의사가 돼서 이렇게 환자들을 마주치게 되면 시간이 많이 없다 보니 환자들하고 대화하는 시간이 많이 적어서 이런 수업이 있는 게 참 좋고, 지금 제가 알기로 평균적으로 환자들에게 이제 의사가 할애하는 시간이 3분에서 5분 사이밖에 안 된다고 해요. 진찰을 하거나 환자가 어디에 아픈지 체크는 할 수 있지만 환자와 교감하기는 정말 짧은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두 번째 수업 방식에는 POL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줄임말이고요. Problemorientiertes Lernen case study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소규모 그룹으로 이어지고 보통 한 대여섯 명 그 방 안에 앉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의사가 한 명 있어요. 의사가 한 명 있는데 의사가 가지고 있는 케이스는 병명부터 해서 데이터가 다 적혀 있고, 저희는 이제 간단한 것만 적혀 있어요. 그래서 그걸 토대로 이제 환자가 어떤 병에 걸려 있는지, 그리고 어떤 진단이 필요한지, 예를 들어서 혈액 검사가 필요한지 아니면 MRT나 CT를 찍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결정을 하고, 그 결과를 나온 것을 토대로 여러 가지 진단 방법도 배울 수 있고, 다양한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견해에 대해서 배울 수도 있고 피드백도 받을 수 있어서 참 재밌고, 사실은 이게 수업이 1학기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1학기 때는 정말 알아들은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정확히 그때는 골학이나 해부학이나 그 진찰 과목에 대해서 배운 게 없어서 그냥 뭐 듣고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특이한 게 Modellstudiengang에는 1차 국가고시가 없어서 이것을 대체로 하는 시험이 있는데, 쾰른 같은 경우에는 과목마다 이제 시험을 보고 그 과목을 통과했을 때 이제 1차 국가고시에 관한 시험을 또 따로 보고요. 그리고 함부르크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3학기가 지나고 나서 1차 국가고시를 보는데 필기 시험은 없고 실기, 말하기 구술 시험만 있는데, 구술 시험을 어떻게 보냐면은 네 과목을 총 선정되고요. 이 네 과목이 뭐냐면 생리학, 해부학, 생화학, 사회학, 심리학 네 과목을 시험을 보게 돼요. 물론 이 모든 네 과목을 보는 게 아니라 추첨을 통해서 두 과목만 보게 되고요. 1차 국가고시에 비해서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두 시스템의 이제 장단점이 따로 있는데, 제가 다니는 함부르크 대학교에서는 실습이 중요하다고 여겨서 실습에 관한 것들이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 시스템을 좀 더 선호하고요. 나는 책상에 앉아서 많은 시간을 왜 하려고 싶은 유형이면은 옛날 이제 클래식한 Staatsexamen 그쪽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를 딱 선택하셔가지고 의대 지원하는데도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독일 의대의 장점으로는 이제 등록금이 저렴하다고 하실 수 있는데, 함부르크 대학교는 2019년 여름학기 기준 328유로이고요. 어제 환율을 체크했는데 42만 1,000원 정도 되고요. 프랑크푸르트 대학교는 2019년 여름학기 기준으로 366.71유로, 환율로 원화 계산하면 47만 1,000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대충 이제 40만원에서 50만원 정도 되는데, 프랑크푸르트 대학교가 굉장히 비싼 편이고 대충 이제 40만원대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이 등록금 안에는 한 학기 동안 대중교통을 무제한으로 탈 수 있는 교통권이 지급이 되는데, 함부르크에서는 버스, 지하철, 트램만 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배도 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1학기 때는 배를 한동안 많이 탔던 것 같아요. 사실 배를 타서 갈 수 있는 곳은 많이 없긴 한데 배가 한 바퀴 돌거든요. 그래서 시간 남을 때마다 배 타면서 밖에 구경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외국인 학생 기준으로는 한국 기준으로 할게요. 한국에서 의대 가는 것보다 의대 들어가는 것이 좀 수월하기 때문에 만약에 정말 의대에 들어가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독일 의대 추천하고요. 독일 의대가 안 되면 오스트리아나 스위스도 있고 동유럽에도 의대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들어가는 방법이 많기 때문에 추천하고요. 그 다음에 시험에 관해서 조금 얘기하는데 이거를 장점이 넣고 싶어요. 객관식 시험이 대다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습 시험, 구술 시험이 있는데 객관식 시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가 열심히 공부했다 싶으면은 시험에 통과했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저는 빼고요. 저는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오지선답인데 답이 다 정답 같아가지고 이제 고르는데 시간이 생각보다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단점편은 아무래도 이제 모국어가 독일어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요. 국가고시에서 3번 떨어지면 학업을 더 이상 할 수가 없는 게 이제 단점 중에 하나인 게 주요 과목에서도 3번 이상 떨어지면 아웃이기 때문에 만약에 3번 이상 떨어져 갖고 공부를 못하게 됐다. 그러면 독일 전역에 있는 의대에서 공부를 못하게 돼요. 그래서 최악의 경우에는 오스트리아나 스위스로 가서 다시 공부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다른 과로 전과를 해서 공부를 마쳐야 돼요. 이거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은 기억들이 좀 많아요. 주위에 친구분들이 이렇게 해서 떨어진 경우가 몇 번 있거든요. 그렇지만 너무 겁먹지 마시고 열심히 하시면은 수업 따라오거나 시험 붙는 데는 문제 없으니 열심히 하시면 돼요. 오늘은 독일 의대 장단점에 대해서 설명해봤고 독일 의대 시스템에 관련해서 이야기해봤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